더 크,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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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가위 가는.
와! 할아버지 날이 너무 추운데요?
안 추워, 안 추워.
안 추워?
안 추워. 아이고, 날이 이렇게 춥냐?
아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떻게 음식에 빈 냄비야?
아, 저 설탕 좀 주셔, 할아버지.
이 설탕으로 뭐 하려고?
라꾸까꾸!
짝꿍 안녕하세요.
네, 다 부으셔, 그거. 다 부으셔. 알아서 가위 줄게, 할아버지.
안 돼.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 가위 낼게.
에.
가위바위보. <laughs> 어머나, 너무하다. 깍 찍으면 말이야. 달고나 그냥 또 하나 줘요. 깨지면 틀린 거야. 어.
달고나 먹다가 깨지지? 그럼 요즘 세상은 총 맞아 죽어, 할아버지.
어. 아하.
하나, 둘, 셋.
야, 진짜 맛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건, 이건 할아버지 잘한대.
첫눈이 내리고 있어. 몹시도 참았다 영원한 모든 순간들. 그만. 중간중간에 훔쳐먹기 그만. 왜? 왜?
그만하라 그러잖아.
아, 괜찮아. 지금은 잡숴도 되는데.
지금 괜찮아.
어, 지금은 괜찮아. 그래서.
하나 안 깨져. 따내야 돼.
그래서 할아버지 그거 했어?
응.
하나 더 얻어 잡섰어?
많이 얻어먹지 나는 그런 거 잘하거든.
어.
옛날부터 그런 건 참 잘해.
아, 몇 개. 그렇게 해서 받아먹은 공짜 달고나가 몇 갠데?
응. 한 오천 개도 넘지 뭐 뭐.
오천 개나? 잼민이 뜻이 뭔지 알아, 할아버지?
경명시질이 뭐야?
경명 초등학생은 초등학생이라고 안 그러고 잼민이라 그래.
아, 경명이라 그래.
아니, 딸기잼 할 때 잼!
잼, 잼, 잼.
어, 잼민이!
잼미 났어. 어, 잼미나 그래.
<laughs> 어, 잼민이 안녕 해봐.
아, 어, 잼미 났냐?
<laughs> 어, 요즘 학생들.
아, 잼미나라구나. 꼬말 안 그러고.
어, 꼬마라고.
꼬말 가면 큰일 나지.
요즘 사람들한테는 잼민이라 그래야 돼.
아니, 꼬말 가면 기분 나쁘잖아.
어, 잼민이라 그러면 기분 아주 좋아해.
어, 잼미는 좋지, 그래.
어.
어.
<laughs> 맛있겠지?
아, 진짜 맛있겠다.
어쩔 티비?
어,
어쩔 티비?
어, 제 집에, 어, 잼미 났나?
아니.
어, 복귀, 복귀 하자. 아, 잼민아.
아,
어, 왜 웃어? 아, 우리 잼민들 많이 해야 되는데, 지금. 서서 녹아간다. 어, 잼민아 괜찮냐?
어쩔 티비 저쩔 티비 녹는다.
어, 잼민이, 넌 잼민이가 아니잖아, 이제.
아, 나도 잼민이야.
너, 넌 이만큼 컸잖아.
난 잼민이야. 그럼 난 뭐야?
너는, 너는 그냥 뭐.
어. 아.
이야, 이게 잼민이들 너무 좋겠는데.
잘 녹는다, 자.
녹고 있어 이제?
어.
어, 이제 녹고 있다. 어, 녹는다 녹는다.
이야, 이게 진짜 참말로. 칠십 년 시절을 지금 하니 어떠냐? 참 기분이 진짜 참말로.
기분이 어때?
기분이 뭐 말할 수 없지. 칠십 년 만에 처음 만져본다, 이래 갖다가.
그치?
얼마나 영광이야.
지금 마음이 어때?
지금 아무 잼민이야.
잼민이 시절이 굉장히 지금 설레시나 본데.
잼민이 시절이 그때가 참 좋았지. 참말로 진짜. 한번 먹어볼까?
안돼 안돼. 지금 먹으면 천장 이 혓바닥 다 뽑혀 할아버지. 안돼.
입천장 난리 나지?
어, 혓바닥 바로 그냥 부산으로 날아가는 거야 지금. 여기 서울인데.
한번 먹어봐.
안돼 안돼 안돼. 나 나 안 먹을래 할아버지. 할아버지 잡수봐.
한 먹어봐. 돈 백 원 줄게.
아니야. <laughs> 백 원 받고 내가 내 혓바닥을 안 걸지.
한 먹어봐. 백 원 줄게.
<laughs> 안 먹어. 할아버지 드셔봐. 내가 오백 원 줄게.
아, 안 먹어, 안 먹어.
아,
<laughs> 이게 지금 이천 도 얼마나 될까?
일단 이천수는 아니거든?
이게 누렇게 보이지?
어.
이게 지금 불덩거리라니까, 불덩거리. 이것이. 야, 우리 짝꿍 들어오면 참 맛있겠는데, 이거 참 안 되겠네.
잼민이라고 해야 돼 이제.
우리 재민이 들어오면 참 좋겠는데 안 오네, 이거. 아, 이거 참말로.
잼민이들 좋아하겠는데 이거.
잼민이들 이리 오세요. 같이 먹읍시다. 죄송해요. 그만, 그만. 알았어. 그만요.
조심 조심.
고마.
아니야, 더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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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크게 더 크게.
저 해야지, 지금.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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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빼.
와, 와 잘하시는데?
아, 참, 이거야 박사야. 이야.
와, 와. 스탑 스탑. 됐어 됐어 그만.
이야. 잘 부었다. 이야, 이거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음, 된다.
그렇지, 잘 되네. 오오오오오. 그래도 다시 찍어야 돼.
빨리. 칼, 빨리 가자, 빨리. 칼, 칼, 깎는 칼 가져와, 빨리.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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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 와, 임플란트 예약해야겠다 이거. 어? 오! 오오오오오오! 와, 대박. 와. 와. 와, 이 표정 봐. 와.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와, 할아버지, 내년에 진짜 오징어 게임에서 연락 오겠는데? 이거 만들어 달라고?
아, 진짜 멋있습니다. 아, 멋있어요.
카메라 보고 놀래. 삼각형 모양대로 뜯어야 돼.
그래, 뜯어야 돼, 그래.
만약에 이거를 할아버지가 실패를 하면 어떻게 할 거야?
실수하면 다시 또 해야지, 지금.
아니,
또 녹화가지고.
다시는 못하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내가
와. 음! 어, 이건 안 되겠다. 이거 하다가 혓바닥 다 까지겠어, <laughs> 아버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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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무 잘해. 와.
어? 자, 빨리 오세요. 자, 이거 다 했습니다. 보세요.
할아버지, 이거를 뜯어내야.
네, 네, 요거 보세요.
아니. 뜯어내야지.
아, 뜯어야 돼. 안 되네. 아이고, 그건 좀 어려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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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마나.
성공했어.
짝꿍, 짝꿍. 재민이들 보세요. 어, 어,
원반이야, 거의. 음! 나 너무 아까워.
그래.
그거 소리 안 들려. 지금 비 와서 소리 안 들리니까 녹여. 음.
먹어봐.
와, 이게 <laughs> 아니, 주는 스케일이 너무 커.
시청자 여러분, 하나 드세요. 죄송합니다.
세월은 변했는데 맛은 그대로야.
음.
그러니까 우리도 이 락콩 여러분들한테 우리의 맛을 그대로 보여드려야 된단 말이야. 변하면 안 돼.
어, 칠십 년 전 맛 그대로야.
음.
음.
라콩까까! 라콩까까! 은근히 낯가려.
그나저나 이거 많이 만들어 다 더 갈래, 이거.
이거? 나 집에 가져갈 거야.
같이 놀고 먹으면 참 좋은데, 이거. 우리 거 지금 미안하다.
괜찮아. 그냥 진짜 맛있다.
저 화면 꺼내 보지 마라. 이거.
왜?
보시면 못할라 그래.
아, 화면 왜? 어, 화면 껐어.
껐어?
어, 화면 껐어.
너 카메라 껐냐?
어.
아, 인사해야 될 거 아니야, 짝꿍들한테.
다시 켜?
그럼 켜. 짝꿍 여러분, 저들끼리 모여서 죄송합니다.
끝났어?
끝났어.
<laughs> 오늘, 오늘 아주 추억의 이 달고나 뽑기를 만들어봤는데 소감이 어때요?
소감이 좋아요. 진짜 좋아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우리가 최고로 잘 만들었겠다. 아, 이거, 이거 만들어 파나?
이렇게 만들어서 팔아?
그냥 위기에 뭘 팔아.